이거 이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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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야기 지도 흥부네보 이야기 흥부네보 이야기 지지하고요. 흥부네보 이야기 이야기
예쁘게. 하윤아, 예쁘게 말해야지요.
자기가 이야기 지지하고 한 살거야 이야기 지지하고 이거.
하윤 잘 거예요? 어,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?
엄마한테 엄마한테 말하는 거야.
화났어요? 왜 화났어요? 엄마한테 말을 해보세요. 왜 화가 났어요?
화가 나서.
왜, 왜 화가 났냐고요?
뭐, 너 엄마, 엄마 때문에 화났어. 우리 집에 화나해.
나 우리 집에 왜 왔냐고? 내 집이야, 여기.
이 집 아니야. 아이 집인데.
알겠어요. 그러면 하윤이가 잉잉 안 울고 예쁘게 말했으면 좋겠어요.
아나, 오빠 주라고.
아, 어, 예쁘게 말해보세요.
오빠 주세요.
네.